건너만 김진사때 그네기 얼굴에 홍도와 피었네. 가죽단자 바다 타고 용박 출입을 안다네. 니나노 난식 니나노 난식 울산의 사랑아. 꽃 사세요. 꽃을 사세요. 꽃을 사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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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의 꽃이로구나. 꽃바구니 들러나고 꽃 팔러 나와서 소리가 멈추고 꽃을 사세요. 꽃을 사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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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의 꽃이로구나. 봉울봉울 맺은 꽃 스물스물 달린 꽃 방실방실 웃는 꽃 활짝 피었네 다 핀 꽃 골모 노래한 꽃 나비 앉아 춤추는 꽃 꽃 사시오 꽃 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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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의 꽃이로구나. 이성이 저성이 닭꽃 속에 향기가 넘쳐나온다. 이꽃 저꽃 저꽃 이꽃 해당나무라나 난초지초 인간 향금 석양꽃들의 장미화. 꽃 사시오 꽃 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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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의 꽃이로구나. 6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. 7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이 아닌가 봐 못 간다고 전해라. 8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쓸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. 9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알아서 갈 테니 대충 말자 전해라. 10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무슨 죄죠 더하고 간다고 양가에 일러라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. 우리 마루 건강하게 살아라.